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덕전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2021년 6월 17일 장 마감했고요. 0.62% 상승한 16,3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금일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그렇게 이제 강하지 않은 그런 흐름이었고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상승 자리에서 어느 정도 추세를 지켜가면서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뭐를 하는 회사인지 우선 말씀을 드리자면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동사는 반도체 및 모바일 통신기기 등 각 분야에 걸쳐서 첨단 PCB를 공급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4차 산업을 주도할 5G 통신, 그리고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의 기술에 요구되는 대용량, 다기능화, 초박판화에 대응하기 위해 선행 기술을 확보하여 첨단 제품을 생산하고 있음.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과적으로 최근에 이 종목이 왜 상승했느냐, 이러한 부분을 체크할 필요가 있겠는데, 특징주로 이제 나온 부분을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반도체의 대란이 있었죠. 반도체 PCB 대란이 이슈가 나오면서 현우산업을 비롯해서 대덕전자 또한 관련주로서의 급등이 나왔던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이슈로 말씀을 드리자면 대덕이 윤석열 전 총장과 사외이사가 만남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에 급등을 보인 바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그룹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 대덕전자 그리고 대덕 우선주라든지 관련주들이 함께 이제 급등이 나왔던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반도체 관련해서 이슈, 그리고 정치 관련해서 이슈, 두 가지 재료를 통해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향후에 이 종목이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이 정도의 돌파 시도를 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이 나오면서 좀 물량을 좀 어느 정도 이제 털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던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든 물량들을 털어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 선에서도 거래량 자체가 그렇게 이제 크지는 않은 그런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시 한번 이 17,900원을 돌파를 하면서 결과적으로 매집한 물량에 대해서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선적으로 보자면 최근에 보여줬던 고가죠. 16,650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기대를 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선을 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17,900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이 지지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 가면서 이 물량을 소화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뭐 SK증권이라든지 레포트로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 대덕전자에 대해서는 목표가를 19,000원 정도로 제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할인가를 제시를 했을 때에도 충분히 이 17,900원까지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서 레포트를 통해서 이제 보자면 충분히 여기에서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반도체 관련해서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는 움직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결과적으로 정치 이슈까지 붙었기 때문에 충분히 탄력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거래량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